보통 이 던전이 공격력이 너무 세서 몸빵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전투력이 낮아서 못 깨는 걸로 좀 생각을 하는데, 솔직히 보스한테 한 대 맞고 아픈 건 똑같아. 이거 깰 때 이제 버서커가 꼭 있어야 되나 생각을 하는데 사실 버서커 없어도 되거든요. 어, 전부 딜러 해도 상관이 없어. 일단 버서커 있을 때부터 설명을 하자면, 버서커 어그로 끌면 어, 어그로 끌고 나서부터 한 일정 시간, 뭐 한 십 초? 이후에 이제 어그로가 이제 튀는데, 문제는 어그로가 튈 때 얘 사거리 안에 있으면 스킬이 난사해버려요. 네, 근처에 있으면 스킬이 나가는데 근처에 없으면 스킬을 안 써요. 어그로가 내가 튈 때쯤에 빠져줘야 돼. 그럼 얘가 스킬을 안 쓰거든요. 그럼 사실 이게 죽을 일이 없어. 사거리 안에만 없으면. 어그로가 튈 때 사거리에 없는 게 포인트야. 딜러, 딜러도 똑같아 사실. 딜러 일 순위, 이 순위가 거의 어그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. 삼 순위, 사 순위는 사실 딜러 일 순위, 이 순위가 어, 딜을 못 넣지 않는 이상은 어그로가 튈 일이 없어. 그럼 일 순위가 어그로 잡히면 이 순위가 딜을 넣고, 이 순위가 어그로 튀면 다시 돌면서 이 순위가 돌 때 일 순위가 딜을 넣는 식인데, 포인트는 뭐냐면 딱 어그로가 딱 바뀌기 전에 일, 딜 일 순위 그 넣은 사람이 빠져줘야 돼. 그게 포인트예요. 안 빠지면 스킬을 난사해버려가지고. 그리고 이 잡몹 뜨는 그 타이밍이 이제 피가 이제 총 다섯 줄인데 이제 네 줄 될 때 한 번 뜨고, 뭐 세 줄, 두 번째 몹은 좀 랜덤으로 뜨고, 두 줄 될 때 한 번 뜨고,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막줄 될 때 한 번 뜨고, 그때 타이밍 맞춰가지고 일단 잡몹 먼저 try 할 준비를 하는 게 좋아요. 어? 아니 이 새끼가 잠깐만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로키 공략본 편집 영상 하나 만들라고 저기 바로 냅다 실패해버리냐 첫 try에. 아따. 포인트는 이제 어그로가 이제 바뀐 시점부터 딜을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은 어그로가 튀기 직전에 사거리에서, 보스 사거리에서 빠져줘야 된다는 거. 이렇게 이제 사거리에 있으면은 스킬이 이제 즉시 나가버릴 때 있거든. 지금 상황에 내가 지금 딜을 못 넣잖아. 그럼 이제 딜이 슈퍼 파워, 파워 레인저한테 어그로가 튄다고. 근데 한 대밖에 안 때렸죠. 어그로가 절로 튀죠. 근처에 있으면 이게 스킬이 나갈 때 있고 평타 칠 때 있는데, 어그로가 바뀐 시점에 딜을 가장 많이 넣은 사람. 음, 지금은 무조건 나한테 튀겠지. 그럼 이제 어그로가 튀기 직전에 내가 사거리에서 벗어나줘야 돼.
이것만, 이것만 지키면 전투력 상관없이 누구나 다 깰 수 있어. 이거를 파티원들이 안 돼서 못, 못 깨는 건데, 이것만 되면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어요. 전투력 상관없이. 어차피 이건 맞으면서 깰 보스가 아니고 안 맞으면서 깨야 되는 보스라 이 정도 딜이면 나한테 어그로 튀겠죠. 그럼 내가 빠져줘. 딜 욕심 부리다가 어, 사거리 안에 있어가지고 즉시 스킬 맞고들 많이 죽거든요. 딜 욕심만 안 부리면 얘네가 좀 아파서 얘네 나오면은 키가 이제 바뀔 때 한번 대비 미리 해놓고 잡아주고, 어그로가 바뀔 타이밍이 한 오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디로 튈지 모르겠네. 일단 웬만하면 둘 다 빠져주는 게 좋아. 나한테 바뀌었네. <clears throat> 어그로를 다른 사람한테, 어그로 안 잡힌 사람이 딜 넣고 잡힌 사람은 돌아주고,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사실 이게 깨는데 문제가 있을 수가 없어. 어, 전투력 상관없이 다 깰 수 있어. 어렵지 않지. 어차피 이건 맞으면서 깨는 보스가 아니야.
보세요. 아주 쉽죠?
이거는 안 맞으면서 깨야 되는 보스라 이것만 파티원들이 숙지를 하시면은 다 깰 수 있어요. 카드는 마음으로 치는 겁니다, 형님들.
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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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, 올인, 올인,
기다림의 미학. 언제 기다려? 느낌 왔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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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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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,
들어가십시오, 형님.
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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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, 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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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,
무조건이요. 에라씨 다 박아버려. 갑시다! 에이스!
올인, 올인, 올인.
잣됐네, 씨.